어저께 대구에서 이제 낙찰받은 차량 갖고 오냐고, 낙찰이 근래 몇 개 됐어요. 지금 벤츠 E250 AMG 라인 그거 하나하고, 그다음에 이거 7 시리즈 xDrive M 스포츠 두 개가 또 돼가지고 GLC 43 AMG 차량하고 미니 컨트리맨도 갖고 있는데 못 봤죠. 그 전에 다마스는 나갔고 컨트리맨하고 지금 4대가 있어요, 차가.
550 30km 속도
GLC 43 AMG는 아쉽지만 파커놀이 좀 하려고 했는데 그거 못하고 사겠다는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법인 대표가 산다고 해서 거기도 대구 이번 주 수요일 날 또 내려가야 돼요.
있습니다.
매매 체결하러 가야 돼서 4대 중에서 하나는 나가고, 요게 이제 중요한 자리일 때는 타러 다닐 차가 될 것 같네요. 근데 차 좋아하시는 분이면 여력만 된다고 하면 정비할 줄도 좀 알고, AS 기간 끝난 것들은 본인이 다 정비해야 되는데 정비에 대해서 잘 모르면 엄청 뒤집어 쓰죠. 눈탱이 맞죠.
대표님은 정비도 그러면 조금 손볼 줄 아시는 거예요?
다 알죠. 제가 고친다는 게 아니라 대략적으로 어떤 부품 어디가 문제가 있고, 그리고 기본적인 케미컬류 교환하는 방법들은 기본적으로 알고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게 부품이거든요.
50m 앞 시속 5다.
부품을 잘 공수할 수 있어야 이걸 저렴하게 수리를 맡길 수가 있는 건데, 부품을 못 구하고 그냥 센터에 가서 이거 고쳐주세요 하니까 이게 부품값이 얼마인지 얼마를 뻥튀기 한 건지 모르니까 그냥 엄청 비싸게 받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물론 양심적인 정비업체들 요즘에 많더라고요. 근데 일단 내가 좀 알아야 이거를 갖고 왔을 때 어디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복불복이란 말이에요. 자세한 것도 나머지 차 보면서 얘기할까요?
네네.
네. 이번에 받았다고 했던 것도 E250 AMG, 이렇게 덩어리가 큰 차량들, 차량에 대해서 나도 경매 조금 해보고 싶다 한 분들을 위해서 팁을 말씀을 드려보자면, 물론 여기에 집중해서 차량을 구매를 하면 일반 매매 상사에서 구매하는 것보다는야 좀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취등록세가 있다고 했죠. 그리고 수리 자가로 다 해야 되죠. 그러면 그 취등록세 갭을 극복하지 못하면 타다가 재판매했을 때 남게 만드는 게, 이윤을 만드는 폭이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어요. 전문적으로 경매를 업으로 하고 싶다, 저도 생각을 해보기는 했거든요. 그렇게 하게 되면은 자동차 매매 경매 법인을 설립을 해야 돼요. 그러면 취등록세가 없거나 한 1% 정도 내외로 굉장히 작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걸로 놓고 볼게요. 5,900에 갖고 왔어요. 취등록세 없다고 가정을 할게요. 근데 이거 완전 민트급이니까 손볼 것도 없어요. 현재 엔카에 7,300에 올라와 있는 거 있거든요. 제 거보다 키로수 8,000 더 뛴 거, 18,000km 뛴 검은색 차량이 있는데 7,300에 나가진 않겠죠. 한 7,000에 나간다고만 가정해도, 그럼 취등록세가 안 나갔으니까 5,800, 6,800, 1,200만 원의 마진이 나온 건데요. 그럼 경매법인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요건 충족 다 해야 돼, 법적으로. 아니면 딜러증을 내서 정식으로 활동을 하던가. 이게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그냥 이제 취미용으로, 저는 차를 좋아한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차를 좋아하니까 한동안 타다가 타보고 싶은 차도 좀 타보고 적당한 임자가 나타나면 적당한 가격에 매매할 수 있고, 그런 방식으로 차를 사는 거라서 이게 뭐 돈이 엄청 많다, 찐부자다 막 이런 개념도 아니고, 저는 감가를 안 당하게 이 차량의 가치를 떨어뜨리면서 차량을 타지 않는 라이프 스타일을 지향한다, 이 방향인 거지. 아까 7 시리즈만 보더라도 1억 5천에 구매를 해서 취등록세 다 내고, 근데 지금 1, 2년 밖에 안 됐잖아요. 근데 7천만 원대라고 가져가면 50% 감가 날라가는데요. 재산 잃었잖아요. 그런 방식으로 차량을 운용을 하고 타는 거지, 돈을 번다고 생각을 하면은 운 좋으면 버는 거, 운 나빠가지고 못 벌어도 이런 차들 감가 없이 잘 탔다, 이런 의미로서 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서 좀 경매를 해보고자 하셨던 분들, 전편에 보셨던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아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차라는 것은 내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유 대표가 항상 얘기하는 방향처럼 무리해서 하고 허세용으로 하고 급하게 하려는 방식이 전혀 정반대되는 내용이라고 이 경매에 관련된 거를 좀 딥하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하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나도 시도해볼래라고.
아, 비추천하죠. 경매를 만약에 진짜 좀 입문해보고 싶다 이 생각을 하고 있다면 응원 드리지만 작은 차부터 하셔라. 리스크가 나와도 크지 않은 선에서, 아니 뭐 50만원 100만원 리스크 괜찮아, 요 정도 선에서 배우고 다쳐보고 깨져보고 하면서 큰 덩어리들을 해나가는 거지, 이 GLC 43 AMG 차량이 나가기 전에 갑자기 쫙 넣더니만 이 E클래스하고 두 대가 한꺼번에 돼버린 거예요. 두 개만 해서 1.3억이란 말이에요. 현재 나와 있는 전체적인 거 다 합치면 2억이에요. 2억. 갑작스럽게 현금이 확 필요한 상황이 발생이 될 수가 있어요. 손실되는 금액들이 버겁게 다가올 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처음에 선방의 차가 있었다고 해서 무리해가지고 들어갔다가는 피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경매를 처음에 시작을 했던 방식이 좀 궁금할 텐데, 제가 앞전에 유 대표 일대기에서 했던 말처럼 저 그냥 자동차 경매 이거 공매 누군가 알려준 분 없었어요. 멘토가 아예 없었고 20대 중반인가 25이었나 26쯤에 우연히 인터넷 기사를 봤는데 자동차 공매로 차량 출품이 되는 뭐 방식에 대한 기사가 나온 거예요. 그냥 그 기사 한 줄로 기사 하나 딱 접해서 하나부터 열 끝까지 다 찾아보고 현장 가보고 깨져보고, 150만 원짜리 차를 입찰 넣는데 손이 덜덜 떨려가지고 30분 동안 입찰을 못 넣었어요. 그러면서 깨져보고 시행착오 겪어보고 차 보고 매매 상사도 찾아가 봤어요. 지금 현재도 매매 사원증 딜러증이 있어요. 제가 자격에 대해서 또 매년 갱신해야 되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것도 다 그냥 하다 보니까 그렇게 나아간 거예요. 누가 알려줘서 너 이거 해야 돼, 너 이거 하려면 이거 해야 돼가 아니라 자기가 좋아하는 게 있으면 파야죠. 계속 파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살짝 물이 올라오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내게 되는 거거든요. 이거 돈 된다 이런 거에 듣고 그냥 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나 해보고 싶다, 그리고 도저히 모르겠다 그러면 유 대표 채널에서 댓글 달아주세요. 그리고 링크에다가 문의 남겨주세요. 유 대표가 하는 카라이프, 그리고 유 대표가 하는 사업 관련된 거에 대해서 다양하게 소통해 드릴 수 있고, 또 영업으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가 마찬가지로 유 대표가 지니고 있는 이런 방향성에서 최대한 노력을 해볼 계획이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많이 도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